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식 투자에 대한 중요한 격언들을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격언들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좋은 유익한 정보들을 꼭꼭 받고 싶으시다면 일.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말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라. 이 격언은 시장의 변동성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인 판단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시세창을 보지 말고 사업 가치의 변화를 보아라. 이것은 주식 가격의 단기적인 변동보다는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삼. 시장 분위기에 도취되지 마라. 기회는 소녀처럼 왔다가 토끼처럼 달아난다. 이 격언은 시장의 분위기에 휩쓸려 투자 결정을 내리지 말고 기회를 잘 파악하라는 의미입니다. 사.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라. 이 격언은 투자에 사용하는 돈이 생활비나 긴급자금 등 필요한 돈이 아니라 여유로운 돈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투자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그로 인한 손실이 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오. 충동 뇌동 매매는 후회의 근본이다. 이 격언은 충동적으로, 즉 감정에 휘둘려서 투자 결정을 내리면 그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투자 결정은 철저한 분석과 판단에 기반해야 합니다. 육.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이 격언은 시장의 소문이나 예상을 통해 투자 기회를 찾고 그 정보가 일반적으로 알려질 때 그 주식을 팔아야 한다는 전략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전략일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칠. 천재지변이나 돌발사고로 인한 폭락은 폭락이 아니다. 이 격언은 시장의 일시적인 하락이 장기적인 투자 전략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기적인 가치 투자자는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팔. 매입 가격은 잊어버려라. 이 격언은 투자자가 주식을 매입한 가격에 집착하지 말고 그 대신 주식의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구. 기업 분석에 지나치게 치중하지 마라. 이 격언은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기업의 모든 세부 정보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대신 시장 전반의 동향과 기업의 전반적인 가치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 보유 중인 주식에 사랑과 애정을 쏟지 마라. 이 격언은 투자자가 자신이 보유한 주식에 감정적으로 연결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투자 결정은 객관적이고 이성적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격언들은 투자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제공하며 투자 결정을 내릴 때 참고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조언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격언들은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며 개인의 투자 목표와 전략에 따라 적절히 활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에 대한 격언 열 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격언들을 가슴속에 새기면서 주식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손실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주식은 손실 없는 사람이 최고로 잘하는 사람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